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영상을 여태까지 제가 쭉 봤었는데 제가 만들었던 영상들 중에서 뭔가 딸기빛 나는 핑크, 완전 약간 레드빛 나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은 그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은 선크림까지 발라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요거 정샘물 물크림을 살짝 이용해서 각질들을 조금 잠재워줄게요. 저는 물크림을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되게 심해서 좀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베이스로 써줄 제품은 이 제품인데요. 요거는 WAKEMAKE에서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얘는 WAKEMAKE 코팅밤, 파운데이션 밤이라고도 하죠. 제가 얘 1호를 되게 잘 쓰고 있어서 사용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요거는 퍼프는 사실 저는 퍼프는 잘 안 써요. 왜냐면 요거는 그냥 밀착시킬 때만 쓰지 살짝 요걸로 그냥 아예 베이스를 전부 하기에는 조금 밀리는 부분이 있어서 저는 요 브러쉬로 바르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이 제품 자체가 원래 쫀쫀하게 발리는 그런 제품인데 요거 브러쉬로 같이 바르니까 더 쫀쫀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 사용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밤 특유의 darkening 없이 맑은 그런 컬러를 유지하는 게 특징이거든요. 근데 요거를 브러쉬를 쓸 때가 더 편하더라고요, 저는. 제 앞뒤로 양옆으로 이렇게 해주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게 조금 많아 보인다 싶으면 이 브러쉬에 이렇게 비벼서 브러쉬에 싹 많이 먹여주는 거예요. 이 제품을 먹여주시고 그다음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옆으로 미시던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세우면은 좀 모공 사이사이로 쏙쏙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를 그냥 도장 찍듯이 그냥 쿡 눌러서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양옆으로 하면은 오히려 이렇게 하면서 브러쉬 자국, 결자국이 남기도 쉽고 밀릴 수도 있어서 저는 그냥 이렇게 코에 밀어 넣듯이 발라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한번 스펀지 먹여주고요. 보이시나요? 지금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
이런 붉은기 아까 있었던 것들은 조금 이렇게 가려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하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까 크게 있었던 여드름도 살짝 없어진 부분이랑 그리고 아까 여기 이렇게 있었던 붉은기도 살짝 조금 잡아주는 거, 그런 역할을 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2월 28일부터 3월 6일까지 온라인 한정으로 요 글로우 코팅밤을 구매하시면 요거 리퀴드 블러셔를 증정 기획으로 나간다고 하니까 요것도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0.5호 컬러가 새로 출시된다고 해서 요것도 만약에 21호 밖에 톤이 안 맞아서 조금 힘들었어요, 어려웠어요 하시는 분들은 0.5호 한번 사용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눈썹은 맨날 그려줬던 제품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제가 눈썹을 탈색을 해서 막 진한 브로우나 이런 것들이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애초에 제가 눈썹이 진하면 아직까지 좀 눈썹의 양 조절을 못하나 봐요. 너무 진하게 돼서 막 짱구되고 다시 그 중학교 때 기억이 새록새록 떠올리게 됩니다. 요즘에는 약간 얇은 눈썹을 선호해서 얇게 조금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섀도우를 해줄 건데 섀도우는 요 Laka 제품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올리브영 라스트픽 상품을 제가 가져왔어요. 근데 색이 너무 이뻐서 은근 계속 쓰게 되는? 그때 제가 라스트픽 할인가로 샀어서 아마 3,000 얼마에 주고 샀던 걸로 기억해요. 색이 근데 진짜 오묘한? 그냥 베이비 핑크 색인데 조금 차분한 베이비 핑크 색이어서 만약에 뮤트분이시면은 요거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는 얘를 베이스 컬러로 너무 잘 쓰고 있고 이렇게 살짝 뮤트한 컬러를 눈두덩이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화사한 컬러를 쓰게 되면 어느 정도 약간 융화가 되는 느낌? 그래서 저는 항상 화려한 컬러나 이런 거 올릴 때 이렇게 차분한 베이스들 아니면 한 톤 조금 낮은 그런 색들을 베이스로 깔아주고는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ETUDE 플레이 멀티 아이즈 요거를 한번 해줄 건데 여기서 요 색을 조금 넣어줄게요. 두 번째 음영으로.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여기에 있는 이걸로 음영, 어두운 음영 색이거든요. 얘를 눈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컬러로 애교살까지 그려줄게요. 이게 제가 썼을 때 다재다능한 컬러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봤을 때는 좀 브라운기가 많이 도는 것 같아 보이는데 실제로 바르면 약간 로즈 브라운의 느낌이 납니다. 붉은기 들어가면 메이크업 할 때 특히 이런 컬러들 없어서 뒤트임 할 때나 음영 넣을 때 조금 애를 먹거든요. 저는 아예 붉은기로 들어간 그런 브라운 컬러를 사용하고 싶은데 대부분 진짜 찐 브라운 아니면 붉은기가 들어갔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브라운 티가 나는 그런 애들이었는데 얘는 발라도 그냥 약간 와인빛처럼 발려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줬으면 이제 펄을 발라줄 건데 펄은 요 핑크, 살짝 은은한 쉬머 펄? 요런 펄을 눈두덩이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아이라이너도 발라줄 건데 아이라이너는 요거 태그 거 항상 쓰던 거 그거를 그릴게요. 이용해서. 요번에는 꼬리를 살짝 얇게 빼줄 겁니다. 그리고 조금 내려서 그릴 거예요. 제가 항상 이렇게 올려서 그렸잖아요. 요번에는 조금 내려서 그릴랍니다. 이렇게 속눈썹도 다 붙여줬고요. 언더 마스카라까지 했고 그다음에 앞트임까지 완벽히 했습니다. 속눈썹 많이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속눈썹 정보는 이거입니다. 이거 제가 사진으로도 띄워놓을게요. 이게 진짜 무쌍이신 분들은 그냥 무조건 사세요. 어떻게 돼 있냐면 약간 요렇게 돼 있거든요. 두 줄로 요렇게. 근데 이게 가닥 속눈썹이랑 좀 다른 게 얘가 훨씬 붙이기가 쉽고 걔네는 좀 섬세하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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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따닥따닥 붙여야 되면 얘네는 그냥 3개만 써도 요렇게 완벽하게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무쌍이신 분들 특히. 얘는 알리에서만 제가 살 수 있는 걸로 알아요. 왜냐면 저 지금 얘 한 2통째인가? 3통째인데 알리에서만 팔더라고요. 제가 테무나 이런 데 한번 검색해봤는데 테무는 또 다른 그 제가 자주 쓰는 속눈썹 그것만 팔고 알리에서 요거를 10,000원대에 팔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 쉐딩은 요거랑 요거 이렇게 섞어서 저는 그냥 쉐딩을 쿨 톤 쉐딩이고 회기 적당히 돌면 그거는 다 쓰거든요. 근데 못 쓰는 거는 웜 톤.
약간 좀 쨍한 그런 거는 조금 저한테 썼을 때 너무 붉은기가 많이 올라와서 그런 건 좀 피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노즈 브러쉬도 알린가 테무에서 샀는데 얘도 진짜 좋아요. 이거 제가 한 1280원? 1234원? 그렇게 주고 샀는데 이거만큼 브러쉬를 막 잘 발색을 옮겨다주는 브러쉬가 없어서 저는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완성! 이거는 버니챗 컬러인데요. 버니챗 컬러도 조금 이렇게 해서 살짝살짝씩 올려줄게요. 블러셔는 이 팔로우미라는 컬러를 발라줄 거고 이런 손가락 스펀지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넓게 넓게 펴주시고 그다음에 포인트 컬러로 이 빨간 느낌 레드 포인트를 살짝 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썼던 팔레트 이 레드 포인트를 조금 더 추가해줄게요. 하이라이터를 이용해서 우후! 이거 왜 부서졌지? 얘를 이용해서 좀 코에 이렇게 올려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하이라이터까지 해줬으면 마지막으로 립 펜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립 펜슬은 얘는 Keep in touch에서 보내주신 건데 제가 여전히 사랑하는 그런 립 펜슬이에요. 그리고 lip base. 그리고 요거는 CEZANNE 립스틱인데 요게 RD1번이라는 친구입니다. 이렇게 포인트로 깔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이 다 완성이 됐고요. 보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진짜 이렇게 살짝 핑크핑크하고 완전 화려하게 레드 펄 사용해서 한 메이크업 이번이 처음이어서 조금 지금 살짝 어색하기는 하거든요. 그래도 뭔가 여러분들께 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